와우.
먹어. 어? 요거는 hoya 냄새만 맡아. 냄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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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만. 오, 노, 노, 노. 어, 야, 야, 아야. 나. 음. 조금 어떡해. 아, 저 침 봐봐. 아, 진짜. 음. 아, 너 때문에 뿜을 뻔했잖아. 일로 와봐. 너 내가 밥 먹을 때 너네들 가둬놔야 되겠니? 응? 감금 당했으면 좋겠어? 응? 감금 한번 해줄까? 그러는 거 아니야. 뭐 그렇게 불쌍한 표정 짓더라. 아. <laughs> 가만 있어봐. 음. 음. 너 나 밥 먹을 때마다 갇혀있으면 좋겠어? 어? 대답을 해봐. 너 사람이잖아. 너 사람 아닌 척해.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예의상, 응? 이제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야지. 응? 먹을 거 다 먹잖아. 우유도 먹지. 영양제 먹지. 응? 먹을 거 다 먹잖아. hoya, 나는 너를 아껴. 사랑해. 하지만 서로 좀 지켜줄 건 지켜줘야지. 어? 내가 밥을 편하게 먹자고 너네들 가둬놓을 순 없잖아. 응? 남 먹는 거 쳐다보는 게 제일 거시기한 거야. <laughs> 응? 어, 먹어. 먹어.